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엇이든 궁금하고 아리송한 주제를 함께 고민하며 그 문제의 해답을 찾아가 보는 최목의 알랑가 몰라 티비 오늘 22번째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좌안입니다. 지난번에 21번째 방송을요, 할리 데이비슨이라고 하는 팻보이를 타고 셰란도 마운틴, 이 버지니아 이곳에서 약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 라이딩을 하면서 그곳의 풍경을 저희가 이 방송으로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약 한 2주 정도의 텀이 생겼는데, 이게 사실은 일주일에 1회 최소한 1회 이상은 제가 방송을 꼭 해봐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실제적으로 일주일에 1회 방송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laughs> 네, 컨텐츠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도 이제 무엇을 어떤 주제로 이제 방송을 해야 될 것인지 고민하게 되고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의 재미있는 그런 컨텐츠가 구상이 있긴 합니다만은 막상 방송에 이제 올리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있고 또 자신이 없는 점도 있고 이제 그런 점이 있어서 이래저래 미루다 보니까 한 2주 정도의 텀이 생겼는데, 예, 너무 죄송하고요. 가급적 일주일에 1회 또는 2회 정도 꼭 한번 이렇게 약속을 지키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전체적인 분위기와 아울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각 지역의 폭동 비슷하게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되어서 상당히 미국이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이쪽에 그런 전반적인 분위기에 대해서 오늘은 특별한 주제를 설정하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그 단계가요. 1단계에서 한 5단계 정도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각 지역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이 워싱턴 DC를 중심으로 한 이 버지니아 이곳에는 메릴랜드도 마찬가지고요. 3단계 정도까지 지금 진입해 왔습니다. 그래서 일반 레스토랑에 이제 물론 제한적으로 숫자의 제한이 있습니다. 6피트라고 하는 사회적 거리를 그 지키는 범위 내에서 식당에 이제 그 인원이 대폭 감소되어 있는 상황에서 한시적으로 그렇게 적용을 하고 지금 식당들이 이제 문을 열었고요. 그렇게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식당 안에 그 손님들은 예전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할 정도로 그렇게 지금 많은 시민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그 두려움, 공포감에 의해서 이제 그 공공장소에 출입하는 것을 매우 지금 자제하는 그런 그 분위기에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또 많은 그 사람들이 출입하는 그 커스코라고 하는 그 이제 그 마켓이 있죠. 대형 마트가 있죠. 마트에는 역시 그 예전에 비하면 뭐 주말에는 사람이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좀 과장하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인파가 주말에 그 시장을 보는 그런 형태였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발생이 된 이후에는 매우 그 좀 한산한 그런 그 상황에 놓여 있고요. 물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가끔씩 그 마켓을 보는 그런 입장에서는 예전에 비하면 그 줄을 한참 서야 되고 한번 이렇게 물건을 사가지고 계산을 하려면 아주 긴 줄을 서서 기다리는 시간이 좀 짜증스러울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분위기는 아니니까요. 사람들이 일단 많이 오지 않으니까. 해서 저희는 참 편합니다만은 그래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게 빨리 풀려야 되는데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또 교회나 그 성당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정원이 그 제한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출입하는 그 연령층, 그 이제 한 65세 혹은 70세 혹은 뭐 70세 이상 되는 연로하신 그 시니어님들의 예배당 출입을 자제해달라고 하는 교회 나름대로의 그런 지침이 있는 것 같고 해서 나이가 든 것도 좀 서러운데 교회나 성당에 종교 활동하는 것도 지장을 받게 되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연로하신 분들의 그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 이런 모든 조치가 실제적으로는 그 연세가 많으신 그 노약자들, 이런 분들의 혹은 지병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의 그 생명, 건강을 유지하는 차원에서 내려진 지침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속으로는 좀 짜증스럽고 불만스러운 점이 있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잘들 적응하고 또 순응하는 그런 형태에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여기 버지니아인 경우에는 로만 캐톨릭의 그 성당이 이제 큰 성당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인 교회는 약 한 한 3,000명 정도 규모의 교회가 한 두 교회 정도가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센터빌이라고 하는 이 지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런 교회의 그 평상시 주일 예배 1부, 2부 이렇게 드려서 몇천 명씩 이렇게 모이는 교회에 지금 현재로서는 한 100여 명 정도 출석을 하고 나머지 분들은 컴퓨터라든가 온라인 이걸 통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비록 약 3단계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그게 강제 규정이 풀렸다고 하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좀 자제하는 분위기고요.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백신이 지금 현재 발명이 되지 않는 상태에 걸리게 되면 뭐 특별한 치료약이 없다고 그러거든요. 미국에서도 뭐 걸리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저 그 타이레놀이나 먹고 집에서 좀 쉬라고 하는 정도. 뭐 병원에서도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다고 그래요. 뭐 한국은 뭐 뉴스라든가 이 방송을 보면 아주 그 철저히 그 방역 또는 그 치료에 대한 이런 것들이 그 체계적이고 시스템화돼 가지고 이제 대부분 그 이제 확진자에서 한 몇 주 정도의 치료를 받게 되면 이제 완전히 그 질병으로부터 이제 치료되어지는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는 모양인데, 미국에서는 제가 뭐 자세히는 모릅니다만은 주위에 그 걸렸다가 예, 참 여러 가지 그 공경을 당해서 또 치료가 되신 분들, 이제 그런 분들 얘기 들어보면 특별한 치료약 없이 그저 집에서 그저 그 감기에 그 치료하는 방법대로 뭐 따뜻한 물 먹고 편히 쉬면서 아플 때에는 그냥 타이레놀 진통제 정도 <laughs> 먹고 시간을 한 2주 정도 이제 버티면 치료가 된다. 뭐 이런 정도의 그 치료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뭐 돈이 있는 사람들이야 보험이 있고 그래서 또 뭐 그 아주 훌륭한 그 의료진의 혜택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반 대체적인 그 대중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안타까운 상황이라서요. 어찌됐든 간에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지구상에서 영원히 박멸되는 그날을 학수 고대해 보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이제 볼 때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이 되기 이전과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이 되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소강 상태의 이후에 완전히 해결이 된다고 할지라도 이 지구상에는 이 엄청난 그 변화와 변혁이 따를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조심스러운 사회학자들의 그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뭐 특별히 그런 전문가들의 얘기를 듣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보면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다소 기피하는 그런 분위기고요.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서 부딪히면서 인간의 정을 나누는 그러한 우리 인간의 그 본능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러한 현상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결국은 자제되어지고 기피되어지는 상황에 돌입하게 되고, 그렇다라고 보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정이 된 이후에 대중들이 모이는, 다수가 모이는, 군중이 모이는 그러한 비즈니스라든가 그러한 형태의 어떠한 조직이라든가 그러한 형태의 어떤 행사라든가 그러한 형태의 어떤 모임이라든가 뭐 교회도 될 수가 있고요. 혹은 그 스포츠에 관련된 어떤 그 대형 그 스포츠 게임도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그 연예인들이 뮤지컬이라든가 공연이라든가 혹은 뭐 연극이라든가 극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대중들이 많이 애용하게 되는 그런 그 뭐 다시 말하면 편의시설이라든가 체육관이라든가, 그렇죠. 피트니스 센터 혹은 뭐 레스토랑도 될 수가 있고요. 혹은 뭐 결혼 예식장도 될 수가 있고요. 이제 이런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되어지는 어떤 사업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난 이후에 상당히 감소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그 예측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참 이게 참 두렵고 또 그러한 그 사회가 도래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적응해 나갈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막연한 그런 공포감과 이런 좋게는 그 호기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있는 게 사실인데요. 예, 저 역시 그러한 것들을 이렇게 쭉 생각해 볼 때에 분명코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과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의 이 사회적 현상은 상당히 다른 면모로 변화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특별히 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혹은 사업을 구상하고 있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젊은이들이 이제 앞으로 장래 미래에 대한 직업을 선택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라든가 또 취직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포스트 코로나에 어떻게 사회가 변화되어질 것인가에 대한 나름대로의 분석과 그러한 철저한 연구를 해서 본인 미래에 대한 아주 좋은 방향의 어떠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뭐 코로나 이전만 하더라도 수십 년 혹은 수백 년 동안 흘러내려왔던 그러한 여러 가지 시스템, 이런 것들이 그대로 거의가 보면 그 전속이 돼서 흘러가게 되는 게 아주 명백한 사실인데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직격탄을 맞고 전 세계적으로 벌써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6월달 한 5개월 정도, 이 5개월 동안에 완전히 세상이 지금 바뀌어졌거든요. 이 사회의 모든 이런 돌아가는 이런 시스템, 문화, 이런 것들이 완전히 180도로 지금 달라져 있는 형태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 이러한 기간을 지난 이후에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상황 속에서 전개되었던 모든 이러한 생활 습관이라든가 이런 그런 생활 패턴이라든가 시스템이 그대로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잡힌다고 할지라도 또 그러한 방향대로 흘러가게 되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포스트 코로나의 시대에는 엄청난 이 지구상에 큰 변화가 존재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은 아무리 저기 해도 과장된 표현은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기독교인 크리스찬들은 이제 교회에서 종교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이 그 종교 활동을 하지 못하게끔, 하지 못하는 게 스스로 그것을 자제하게끔 하는 이런 외부적 그런 어떤 형태의 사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그동안에 이제 그 많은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회자들 입장에서 교회를 성장해야 되겠다. 그래서 신학교에서 배우는 과목 중에 교회 성장학이라고 하는 그런 그 커리큘럼 중에 한 그 과목이 있거든요. 그 얘기는 그 담임을 이제 목회를 할 목사 후보생들, 신학생들은 앞으로 목회를 하게 될 때에 교회를 어떻게 driven 해야 될 것인지, 어떻게 매니지먼트 해야 될 것인지, 어떻게 자기가 잘 관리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교회를 성장하는 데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숫자가 많이 모이게 한다든가 교회의 성전을 크게 키운다든가 뭐 여러 가지의 방법을 모색하게 되는데, 결국은 지금까지는 그렇게 해서 목회자들이 큰 교회, 대형 교회를 선호하게 되고 거기에 수천 명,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모이는 대형 교회 목사가 성공한 목사로서의 존경과 추앙과 사회적으로 그런 것을 많이 받는 게 사실이잖아요. 사실이었잖아요. 그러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약 한 5개월 정도의 이러한 정말 이 지구상의 커다란 그 재앙과 같은 이러한 이 쓰나미와 같은 이러한 현상이 닥쳤을 때에 교회에 텅 비게 되고 교회에 모일 수 없게 되고 결국은 온라인이라고 하는 그런 그 대체적인 그런 그 수단을 통해서 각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형태가 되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교회라고 하는 그러한 빌딩은 정말 엄청난 그 예산과 엄청난 돈을 들여서 건물을 성전 건축하고 그 다음에 그 성전 건축을 관리하고 운영하기 위해서 엄청난 돈의 그 물질이 결국은 메인터넌스 하는데 비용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관리하는 관리자의 비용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사실은 그런 것들이 이제 무용지물이 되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100% 무용지물이 된다라고 하는 뜻은 아니고요. 그런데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이 예전에 한 교회가 성전이 이렇게 건축이 되게 되면 한 100%의 활용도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 이 시대에는 결국은 많으면 한 30% 혹은 10% 이하의 교회를 사용하는 그러한 형태로 되지 않겠는가. 그렇다고 하면은 정말 수십억, 수백억을 들여서 정말 교회에 그 샹들리를 걸고 대리석을 깔고 어마어마한 음향시설과 교회의 모든 이 장비들을 다 해서 교회를 만들어놨지만 결국은 거기에 모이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에 거기에 대한 엄청난 물질적 손실, 이 불을 보듯 뻔할 텐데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교회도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기를 대비해서 각자 담임하는 교회를 운영하는 담임 목사들은 철저히 그러한 상황들을 잘 분석하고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디까지나 지금 이 말씀을 하는 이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에서 나오는 말씀이니 여러분들 동의하시는 분들은 동의하시겠고요. 혹은 동의하지 않는 분들은 동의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분명히 그렇게 예측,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심각하게 우리 교회를 담임하는 목회자들께서 지금 현재 담임하고 있었던 그런 목회의 패턴을 어떻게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교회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또 거기에 맞는 적합한 교회의 프로그램과 모든 시스템이 갖춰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거의 신앙생활하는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서도 예전에 뭐 교회 주일 예배를 받게 되면 뭐 정말 큰 재앙이 닥칠 걸로 생각했는데 뭐 한 몇 달간 예배당에 갈 수 없는 상황 속에 각자가 컴퓨터를 켜놓고 혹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예배를 보는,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찬송가를 따라하는 그런 형태의 예배를 드리도 크게 무리가 없는 것을 깨닫는 이런 상황이 지금 발생이 됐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제 다시금 과거에 예배당에 가서 도장을 찍는 형태의 그러한 예배의 형태보다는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무언가를 예배의 목적과 무언가를 원하는 그런 예수님의 깊은 뜻을 우리가 인식하면서 예배당에 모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뜻을 어떻게 우리가 잘 이제 연구하고 공부하고 또 뭐 각자의 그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본질의 그 사상과 뜻을 우리가 잘 공부하고 따르고 또 적용해 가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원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면 크게 의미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 오늘 22번째 최목의 알랑가 몰라 티비 방송은 특별한 주제를 주지 않고 그저 코로나 바이러스가 직격탄을 맞고 그 다음에 포스트 코로나의 그 시대에 어떻게 교회적으로 우리 크리스찬들이 적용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다소 두서없는 그런 얘기를 쭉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아직 극복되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건강을 늘 유념하시고 건강 유지하셔서 행복한 하루하루의 삶을 유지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원드리겠고요. 다음번에 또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22번째 방송을 이걸로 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